새로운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기준을 완전히 바꿀 모델, 바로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을 소개합니다. 한국 고급차 시장에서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라이프스타일을 상징하는 차로 자리매김할 지브이 구십은 그 이름만으로도 이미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당당한 크기와 존재감이 느껴지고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 crest 그릴과 두 줄 디자인의 엘이디 헤드램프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세련된 곡선과 정교한 디테일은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하며 도로 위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 지브이 구십은 전동화 시대를 선도하는 제네시스답게 최신 전기 powertrain과 고성능 서스펜션을 탑재해 강력하면서도 정숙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가 장착되어 어떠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과 안전성을 동시에 보장합니다. 이러한 퍼포먼스는 단순히 빠르고 강력한 것을 넘어 정교하고 세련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지브이 구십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정수를 보여주며 친환경 소재와 첨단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루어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그리고 고성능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만족을 선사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독립형 시트와 다양한 편의 사양, 그리고 차별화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준비되어 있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가격대는 공식 발표 전이지만 럭셔리 전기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제네시스만의 품격을 모두 담은 지브이 구십은 새로운 에스유브이 시장의 기준을 세우며 전동화 시대를 대표하는 모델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처럼 지브이 구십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과 프리미엄 경험을 동시에 제공하는 새로운 시대의 에스유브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